자동차 방석 혁명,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하는 방석 리뷰. 와, 이런 게 있다고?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다는 자동차 방석을 리뷰해볼까 한다. 보통 자동차 방석은 자꾸 움직여서 불편한데 이 방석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고정력이 좋다고 한다. 바로 차에 설치해봤는데 오, 정말 흔들림 없이 잘 고정된다. 장거리 운전에도 편안한 쿠션감 덕분에 엉덩이가 덜 아프다. 또 청소도 쉽고 오염물 제거도 간편하다니 관리가 편하겠지? 이거 대박인데. 오늘의 한 줄평 이거 강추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1.2cm라는 얇은 두께를 자랑하는 아임반 비슬림 차량용 방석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방석은 차량의 시트를 보호하면서도 편안함을 제공한다고 해서 바로 사용해보기로 했다. 우선 차에 설치해보니 와, 얇아서 그런지 시트와 일체감이 좋고 미끄럼 방지도 탁월하다. 장시간 운전에도 허리나 엉덩이에 부담이 덜 가는 걸 느낄 수 있었다. 색상도 깔끔한 바닐라 베이지라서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. 이거 대박인데. 오늘의 한 줄평 이거 강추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차량용 방석의 혁신, 아임반 차량용 프리시트 방석 2세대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방석은 쿨링과 통풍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운전할 때도 편안함을 제공한다고 한다. 우선 차에 설치해봤는데 오, 깔끔한 라이트 그레이 색상이 차량 내부와 잘 어울린다. 이제 엉덩이를 감싸는 쿠션감을 테스트해보는데 와, 너무 푹신하지도 딱딱하지도 않아서 편안하다. 장시간 운전에도 엉덩이와 허리가 편안한 느낌이다. 이거 대박인데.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초대박임.